일본의 역사 왜곡과 과거사 부정으로 중국인들의 반일 감정이 드세지는 가운데 중국 정부의 막강한 시위 통제로 반일 시위는 잠잠해졌으나 십여 년 전 인터넷에서의 반일 시위는 오히려 증폭된 적이 있었습니다. 특히 당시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 일본이 이천십오 년 중국을 멸망시킨다는 글이 널리 유포되면서 중국인의 반일 감정을 더욱 자극했었습니다. 일본이 이천십오 년 중국을 멸망시킨다는 검색으로 중국 구글 사이트에서 검색하면 수십만 건의 리플이 달린 사천삼백이십 개의 문건이 검색될 정도로 중국의 네티즌들 사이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었습니다. 이 글을 최초로 중국 인터넷 사이트에 소개한 사람은 일어에 능통한 중국인으로 알려졌으며 이 글을 일본의 어느 인기 있는 비비에스 커뮤니티상의 문장이라고만 서두에서 소개하고 있어 정확한 출처와 번역자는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이 글의 주된 내용은 자원 부족으로 경제 발전의 한계에 달한 일본이 소수민족의 갈등과 타이완 독립파를 이용하여 중국을 분열시키고 강력한 해군함대의 힘을 빌어서 만주와 내몽고를 군사기지화하여 중국을 정복하고 세계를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한반도와 관련된 부분도 언급되어 있는데 일본과 미국, 한국연합군이 북한을 공격해 한반도를 통일한다는 내용입니다. 문서에는 중국을 멸망시키고 아시아를 정복한 뒤 아시아에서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세계 위에 군림한다는 내용의 대일본 제국 흥국성전 계획의 전략 단계가 구체적으로 서술되어 있으며 계획 추진 시간표도 명시해놓고 있습니다. 아래는 십여 년 전 중국 인터넷을 떠돌며 온통 중국인들을 시끄럽게 했던 일본이 중국을 멸망시킨다는 글의 전문입니다. 야마토 민족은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민족이다. 환난에 대비하는 의식과 강렬한 현실주의는 우리 민족을 발전시켜온 정신의 근원이며 이것은 근면하고 지혜로운 야마토 민족만의 독보적인 투쟁정신이다. 그러나 세계는 불공평하여 열등한 민족에게 거대하고 비옥한 영토를 차지하게 하였다. 그들은 그 귀중한 자원을 충분히 이용하지 못하고 있으니 우리의 선진기술, 성숙한 경험, 단결된 의지로 척박한 땅을 성대하게 개발시켜야 한다. 유한한 세계 자원을 놓고 처절한 투쟁이 벌어지는 현대사회의 밀림에서 왕성한 투지와 적절한 야성을 갖는 것이 민족 생존을 위한 유일한 길이며 이것이 생존의 법칙이고 야마토 민족 앞에 놓인 현실이다. 섬나라의 운명은 결국 바다 밑으로 가라앉고 마는 것이다. 자원 결핍은 민족 발전의 동력을 차단하고 말 것이다. 우리가 유일하게 살 길은 군사력을 확대하고 야마토 민족의 용기, 지혜, 정신으로 아시아를 정복하고 세계를 정복하는 것이다. 이 차 세계대전에서 실패한 치욕을 씻고 야마토 민족의 우수성이 다른 민족의 열등함을 지배함으로써 세계의 진보를 이끌어야 한다. 이것은 천황이 일본 민중에게 부여한 사명이며 이것은 야마토 민족의 고귀한 존엄을 지키기 위한 성전이 될 것이다. 일. 아시아 정복을 공고히 하기 전에 미국을 건드리면 안 된다. 신세기에 미국은 우리의 아시아 정복을 돕는 동반자이자 협력자이지만 세계 정복의 성전에서는 우리의 적이 될 것이다.
이. 중국처럼 대국을 멸망시킬 때에는 조급하게 한 입에 먹으려 말고 생선회를 먹듯 한 조각 한 조각 먹어야 한다. 중국은 일본과 달리 다민족 혼합국가이다. 스스로 안고 있는 모순과 내부 갈등을 이용하여 분열시킨 후에 하나하나 멸망시켜야 한다. 신장, 시장, 칭하이, 닝샤, 만주 등을 독립자주국으로 분열시켜 중국을 일곱 조각으로 나눈다. 이것을 우리는 중국 분열 계획으로 칭하며 이것은 아시아 정복, 중국 정복, 나아가 성전의 일부분이다. 중국에서 우리에게 저항할 능력을 가진 것은 동부의 한족뿐이다. 만약 중국이 일곱 개 혹은 몇 개의 나라로 나눠진다면 한족의 힘은 크게 쇠퇴될 것이며 전략구사의 폭은 크게 축소될 것이며 이는 곧 중국의 멸망, 즉 일본 제국의 부흥이 멀지 않았음을 의미한다. 중국을 정복하면 우리는 아시아 정복의 기초를 얻게 되며 기타 다른 국가는 한족이 항복한 것처럼 우리에게 항복해 올 것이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미국 공격과 세계에 군림하는 토대를 마련하게 된다. 물론 중국 한족이 추진하는 서부 개발 전략이 우리에게 장애가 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중국 분열의 노력을 포기할 수 없다. 왜냐하면 성전은 우리의 유일한 출구이며 세계 정복을 위해, 아시아 정복을 위해 우선 중국을 정복해야 하며 중국을 정복하려면 우선 중국을 분열되게 하여 약화시켜야 하기 때문이다. 일본은 영토가 협소한 작은 섬나라이기에 다른 군사적 선택의 여지가 적다. 오로지 강력한 제국의 함대를 발전시켜야만 미래 성전에 대비할 수 있다. 일. 중국을 멸망시키고 아시아를 정복한다. 중국을 멸망시키기 위해서는 우선 중국을 분열 약화시켜야 한다. 타이완은 우리의 노력하에 이미 분열되어 나갔고 다음 단계는 타이완에 대한 지배권을 공고히 하는 것이다. 우리는 중국 분열 계획의 첫 번째 단계인 신장, 시장, 만저우 분열의 긴 길을 걸어왔으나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많지가 않다. 일본 경제는 최근 포화 상태에 도달해 발전 엔진을 잃고 현재의 기술 수준으로는 일본 발전이 한계에 도달했다. 빠른 시일 내에 성전이 없다면 자원이 고갈된 일본 경제는 붕괴되고 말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서부 분열을 추진하는 중 중국 정부가 우리의 계획을 알아차리고 중국 서부 개발 전략을 제정하여 민족 동화를 도모하고 있다. 이는 경제적 목적도 있지만 주요한 것은 우리의 분열 계획을 말살하기 위함이다. 그러나 모든 사물에는 반작용이 존재하는 법이다. 한족이 서부 소수민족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한족과 소수민족의 접촉이 많아지고 동화와 모순, 갈등이 공존하고 있다. 오에서 십 년 사이에 한족이 그들의 목적을 공고히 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회를 이용하여 한족과 소수민족 간의 갈등을 증폭시켜 중국 분열을 가속화해야 한다. 그 밖에 만주를 분열시키는 과정에서 한국의 저항에 직면할 것이다. 한국은 대일본왕군이 한반도에 발을 내딛는 것을 완강히 불허해왔으며 이것은 우리가 한반도를 통제하고 만주와 네이멍구 분열을 추진함에 있어 적지 않은 부담이 될 것이다. 한국에 대한 억제는 외교적인 수단과 긴장을 통해 가능한데 미국의 압력이 필수적이다. 북한은 미국과 한국의 군사력으로 제압하면 된다.
중국의 간섭이 예상되는데 시간이 그리 많지가 않다. 적절한 시기에 우리는 강력한 함대를 이용하여 타이완 해협에서의 군사행동 혹은 제이 차 한국전쟁을 통해 덩치만 컸지 겁낼 것이 없는 중국 함대를 격퇴시켜야 한다. 미국과 타이완도 우리를 지지할 것이며 남중국 연안의 국가들도 모두 반길 것이다. 만약에 성공한다면 우리는 이를 이용하여 타이완에서 확고하게 주둔하며 우리의 군사기지를 확보할 수 있게 될 것이다. 해공권을 상실한 중국에 대해 북한도 신뢰를 보내지는 않을 것이다. 중국의 이미지는 크게 손상되어 중국인은 정신적으로 큰 타격을 입고 일본 황군의 위협에 공황 상태에 빠질 것이다. 정부의 위신은 크게 떨어지고 사회적 안정이 붕괴되면서 각지에서 민족 분열 세력이 독립운동을 전개할 것이니 중국은 스스로 약해질 것이다. 이때 우리는 만저우와 네이멍구에 일본 황군의 관동군 본부를 설치하고 한족이 통치하는 남은 중국 공격의 준비를 하면 된다. 경제적인 빈곤한 상태인 러시아의 군사 역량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왜냐하면 중국의 힘이 약화되는 것은 러시아도 환영할 일이기 때문이다. 체첸 전쟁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러시아의 군사 능력은 전쟁을 수행할 역량을 소진했다. 강대한 제국의 함대와 해외 파병의 합법화 실현은 성전 개전을 위한 선결 조건이다. 일. 친일 세력과 타이완 독립 세력이 타이완에서 집권한다. 중국은 현재의 무기로 타이완 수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군비 확장을 추진하며 때를 기다릴 것이다. 우리는 이 기회를 이용하여 군비를 확장하고 사, 오 년 동안 해군을 증강하고 적극적으로 해외 파병을 합법화한다. 경제를 이용하여 러시아와의 관계를 완화한다. 이. 타이완의 집권당이 타이완 독립선언을 하고 중국은 타이완 공격에 나서 중국과 타이완 전쟁이 발발한다. 타이완의 요구에 의해 일본은 전투부대를 파병하여 댜오위다오에 진군한다. 미국, 일본, 타이완의 연합함대는 중국 함대와 충돌하고 중국의 선전포고를 한다. 중국 함대를 섬멸하고 해공권을 장악하게 되고 러시아의 중재로 정전협정이 맺어진다. 삼. 일본 군대는 타이완의 요구로 합법적으로 타이완에 주둔하며 친일 타이완 정권을 지원한다. 사. 중국 분열주의자들이 독립운동을 전개하여 중국은 내란에 빠진다. 오. 타이완 정부는 성명을 통해 타이완이 일본에 귀속되기를 바란다고 발표한다. 일본 정부는 받아들이지는 않지만 타이완에 대한 보호 조치는 약속한다. 일본과 타이완의 군사동맹이 체결된다. 육. 일본, 미국, 한국 연합군이 북한을 공격하고 한반도의 통일을 선언한다. 칠. 타이완 군대가 중국 대륙을 공격하고 일본과 타이완 연합군은 만주와 내몽골로 출병한다. 중국 군대는 한족 지역으로 퇴각하고 일본군은 만주와 내몽골을 점령하여 일본 관동군 본부를 건립하고 중국 침공의 근거지를 마련한다. 팔. 중국 대륙에 대한 전면전을 개시, 중국을 멸망시키고 아시아의 패권을 장악한다. 이. 아시아에서의 지위를 공고히 하고 세계 위에 군림한다. 일본은 중국을 멸망시킨 후 아시아의 부끄럽지 않은 지도자가 되어 야마토 민족의 우수성으로 열등한 민족을 개화시켜 나간다.
그들의 언어, 풍속, 사치스런 생활 방식을 일소하고 그들의 모든 것을 없애고 우리의 모든 것을 배우게 한다. 그들의 토지에서 우리의 방식으로 일본인, 타이완 일본인, 한국 일본인을 길러내며 아시아 전체는 하나의 국가로 통일될 뿐만 아니라 하나의 민족으로 통일되는데 이것이 바로 야마토 민족이다. 이러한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야마토 민족은 긴밀한 협조, 초인적 지혜, 불굴의 정신으로 모든 아시아인의 마음을 정복해야 하며 우리의 정신을 숭상하고 우리의 분투를 경외하도록 해야 하며 나아가 대일본 제국의 발 아래 신하로서 철저히 복종하도록 하고 무한한 충성을 바치도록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되었을 때 우리는 아시아에서 확고한 지위를 얻게 되고 세계 정복에 나설 수 있다. 세계 정복은 일본 제국의 힘만으로는 부족하고 동반자의 도움이 필요하다. 미국은 우리와 함께 세계를 분할할 가장 좋은 동반자이다. 미국을 이용하여 유럽을 제압하고 독일의 게르만 파시스트 정당이 유럽을 정복하게 한다. 역사적 사실을 통해 제일 차 성전의 협약에서 이탈리아를 일본의 성전에 포함시킨 것은 잘못된 결정이었다. 로마 제국의 후예들은 한족처럼 이미 선조들의 투쟁 정신을 잃어버리고 무지한 열등민족으로 전락하여 식민 지배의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아시아 지배를 공고히 하고 미국과 독일이 유럽을 지배할 것이고 이후에 두 개의 독립체를 일거에 멸망시키면 될 것이다. 모든 과정에 대략 삼십 년에서 오십 년이 걸릴 것이다.